꼼꼼하고 확실한 부동산 거래 매물 돋보기. 오늘 매물은 DMC 래미안 이편한세상 백오 동 고층 이십육 평 매매가 구억 원에 거래 가능한 매물입니다. 영상 순서는 매물 정보, 입지 환경, 단지 정보, 단지 시설, 학군 정보 순으로 이어집니다. 이번 주 매물 정보입니다. DMC 래미안 이편한세상 백오 동 고층 이십육 평의 경우 매매가 구억 원에 거래가 가능하며 판상형의 인기동이고 집 상태가 최고로 좋으며 입주 가능한 매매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. 상당한 장점이 있는 지역인데요. 주민센터 및 편의시설이 근접하고 우수한 학군 및 가까운 통학거리, 디엠씨역, 가좌역의 십 분 거리, 주변 상권 생활이 편리하고 여러가지 호재 혜택 지역 등의 특징이 있어 생활이 편리한 지역입니다. 다음은 DMC 래미안 이편한 세상의 단지 정보입니다. 총 오십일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삼천이백구십삼 세대로 구성되는데요. 이천십이 년 시월 준공을 완료하였습니다. 주차 대수는 사천팔백구십 대로 충분히 공간이 확보된답니다. 단지 시설도 살펴볼게요. 놀이터, 유치원, 초등학교, 야외 쉼터, 동사무소 등 생활에 꼭 필요한 시설들이 단지에서 가깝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아이들 키우는 분이라면 꼭 고려하실 사항이죠. 학군 정보입니다. 북가좌 초등학교와 가재울 중학교가 가깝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. 북가좌 초등학교의 경우에는 전체동이 배정되며 도보 칠 분 거리, 가재울 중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이 분 거리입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DMC 래미안 이편한 세상 래미안 부동산을 찾아주세요.